쫑버킷 프로젝트 두 번째 페이지, 여러분은 죽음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또 영정사진은 언제 찍어야 할까요? 인터뷰로 알아봤습니다. 보시죠!
저는 죽음하면 좀 죽기 전에 못했던 쓸쓸함, 아쉬움 뭐 그런 게 떠올라요.
그냥 하얀 세계? 뭐 아무것도 없는 그런 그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하면 떠오르는 거는 혼이 흩어지는 거지 뭐.
그냥 젊을 때쯤, 삼십 대, 이십 대 그때쯤 찍는 게 예, 나을 것 같아요.
뭐 이십, 삼십 대 죽는다면은 이십 대 초중반이고 좀 나이 좀 먹고 하면 한 사십 대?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뭐 그때 맞는 증명사진이 아닐까 싶네요, 제 생각엔.
언제가 좋을 것 같아요? 영정사진.
너무 늙어서 찍으면 안 되고 그래도 어느 정도 저거 할 때 쭈글쭈글하기 전에 찍어 놓는 게 낫잖아.
어, 대충 몇 살?
영정사진은 뭐 칠십 정도에 찍어 놓는 게 최고 좋을 것 같은데.
어... 도레미친종해. 네, 죽음에 대한 인터뷰 잘 보셨나요? 승옥이는 아쉬움, 형은 아무것도 없는 것, 아빠는 혼이 흩어지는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죽음하면 현재가 떠오릅니다. 우리는 내일을 보고 계획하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우리들은 꿈을 꿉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대학생들이 꾸는 꿈은 막연한 미래에 대한 꿈입니다. 불확실하고 정해지지 않은 미래에 대해 수없이 고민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고민이 쉽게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생 노잼이다, 대입병이다 등 자신들을 위로하며 허송세월을 보내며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이들의 문제점은 이 점에 있습니다. 미래에 뭘 할까 평생 생각하며 살아가지만 정작 오늘을 뭘 해야 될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죽음이 있기에 현재를 살아가고 현재 살아간 이유를 찾아가야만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영정사진을 찍는 시기에 대해 물어봤는데요. 승옥이는 이십 대에서 삼십 대, 형은 그때에 맞게, 아빠는 칠십 대라고 답했습니다. 저는 영정사진을 일 년마다 찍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이런 생각을 갖게 된 경험이 있는데 제가 새내기 스무 살 때 영정사진 봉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 영정사진 봉사를 하면서 봤던 것은 이렇게 젊고 고우신데 영정사진을 찍으시는구나 였습니다. 저는 이때 느꼈습니다. 영정사진을 찍는다는 건 살아온 삶을 돌아보고 앞으로의 삶을 계획할 수 있는 여유구나. 바쁘게 지내는 시간 속에서 삶을 돌아보자 라는 계기로 시작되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해서 의미 있게 저는 셀프 영정사진을 찍게 되었습니다. 보시죠!
영정사진을 찍으러 갑니다. 이거는 전지입니다. 동기 형이 찍어준다고 해서 전지를 배경으로 해서 찍을 예정입니다. 예, 넥타이도 맸어요. 영정사진 찍으러 가는 사람들의 심정은 어떨지 한번 생각하면서 계속 걸어가겠습니다.
아주 미세하게 옆으로 그거 간 거에 반만 다시 빼는 거예요. 한번 찍어볼게요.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영정사진을 찍어서 더 죽음에 대해 생각하게 된 것 같습니다. 만약 내일 여러분들이 죽는다면 오늘 뭘 해야 될까요? 인터뷰로 물어봤습니다. 보시죠.
글쎄, 뭐를 해야 되나. 뭐, 모든 그동안에 산 거 다 정리해야 되겠지 뭐.
어,
내일 끝난다 그러면, 내일 죽는다 그러면 그 부모 산소가 한번 저기, 저 술이라도 부어주는 게 좋지 않을까?
부모 산소?
어.
평소에 하지 못했던 하고 싶었던 일들을 먼저 하고 즐기고 싶어요.
어, 오늘 즐기고 싶다. 하지 못했던 일.
많은 도시를 오가면서 이것저것 구경하고 뭐 먹고 싶은 거 먹고 그런 자유로운 하루를 보낼 것 같습니다. 나를 위한 선물이랄까?
끝인가요?
끝이요.
지금껏 못해본 것들을 해봐야겠다는 답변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죽음을 생각해봐야 합니다. 저의 개인적인 견해로는 그것이 빠르면 빠를수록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스물다섯 살이라는 젊은 나이로 영정사진을 처음 찍게 되었습니다. 졸업 전 해보고 싶은 쫑버킷 프로젝트 그 두 번째, 영정사진 찍기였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도 인생에서 가장 젊은 순간을 담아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죽음에 대한 깊은 고찰, 죽음의 명언으로 영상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Told my boss that I'm done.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Had no luck with my mom. Say, what will you do with your life? You know it's hard to survive. A cigar in my mouth. Maybe guilty but proud. Now I'm an outlaw on the run. Dangerous, but it's so fun.